여러분 반갑습니다. 1907년에서 2012년 사이에 일어난 평양 대부흥운동의 본산지가 장대현 교회입니다. 장대현 이름을 써서 우리가 미래 한국의 통일시대와 한국교회 재도약, 재부흥의 시대를 꿈꾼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적인 민족적인 큰 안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 현실이 부정적인 것, 아름답지 못한 것, 그걸 자꾸 쳐다보면은 낙심하게 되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믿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나갑시다. 여러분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대한민국에 있는 이 자리에 계시는 목사님들이 다 계시지만 그 목사님들보다 제 믿음은 좀 약할지라도 저는 그 김일성이 죽고 나서 북한이 그 인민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중국 땅으로 옮겨 놓으셨거든요. 그리고 중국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중국에서 3년 동안 광야 생활했어요. 4번 체포, 2번 북송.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북한을 포기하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들어가려고 했는데, 네, 그러면서 그 광야에서 사도행전의 그 기적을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예, 이제 통일이 되면 같이 갑시다.
네, 그렇죠.
예.
네, 저는 목사님께서 참 그 북한의 그 인민들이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 농사를, 예수님도 농부라고 아까 지금 목사님 이야기로, 신앙 이야기로 앉아서 얘기 나눴지만 목사님이 이 책에 그 밭에 앉아서 계시는 모습에 그 사진을 보면서 야, 정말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봤어요.
음.
네, 너무 귀한 목사님을 이렇게 박재순 목사님을 통해서 <laughs> 만난 것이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최근에 지금 이게 정치적으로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네.
그렇지만 정치와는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고 나가시는 목사님 너무 존경스럽고 감사해요.
네. 그래서 우리
숨 막혔어요, 막 세상은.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부분에 성경 말씀이 해결의 기준이 돼야 하니까, 예, 그건 사실 당연하게 말씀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교인들이나 목사님 중에는 왜 교회에서 정치 얘기하냐 그런 분도 있어요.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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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기독교 하나님 성경을 잘 좁게 이해하는 데서 나오는 거 아닌가.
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목사님이 그 짧은 요 짤로 지금 도는 메시지도 많이 찾아봤어요. 정말 이 나라가 가야 할 길, 목사님은 너무 성경을 통해서 그 대통령님께도 주신 그 메시지 말씀이 시편 37편 23, 24절 말씀, 저는 대통령께 그 말씀을 주시고 저도 또 함께 읽었어요.
예.
네, 그러면서 야, 정말 이 시대에 지금 많은 교회들이 있고 대형 교회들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이분을 통해서 대통령을 지금 영적 안에, 영성 신앙 안에 지금 이분을 지금 막 함께 몰아넣어 가시는구나.
아, 예.
그걸 느끼면서 야, 이 귀한 분을 이런 분을 했는데 박재선 목사님이 너무 이 두레마을 교회 막 자랑하시다가 친구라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기초에 예비하신 것 같아요.
박지천 목사님은 그 아버님이 훌륭한 목사님이셨는데 내가 그 아버님한테 세례받았어.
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아버님이 설교를 참 하시는 스타일을 내가 많이 벤치마킹, 많이 본받은 셈이지요.
네. 네. 네.
이렇게 이야기식으로.
네. 목사님, 아까 목사님 설교 마치시고 우리는 빨리 오느라고 했는데 어떻게 끝났어요?
네.
아, 헌금 봉투에다가 제목을 쓰면 목사님께서 그걸 보고 기도를 딱 해주신다 해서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다 넣어놓고 들어왔는데 끝나는 거예요. 끝나고 목사님을 앞에 가서 보니까 너무 소박한 모습에 또 감동받았어요.
예, 예.
예, 두레마을. 이거 작업복이잖아요.
그렇죠.
북한에서는 이 옷을 작업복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그러죠.
아, 여기서도 그럽니까?
예.
네. 항상 이 모습으로 설교하십니까?
그렇죠. 주일날은 이제 양복.
네, 양복 입고. 네, 정말 두레마을. 저는 제가 이 교인이 된 것처럼 옛날부터 목사님 설교를 항상 함께 해가지고 여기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아, 그랬어요?
저희 우리 장대현 운의 성교회거든요.
네네.
평양 장대현 교회 목사님, 정말 목사님 평양도 갔다 오셨지만은 지금 역사적인 만남입니다.
오, 여러 번 갔죠. 그렇습니다.
그 장대현 교회 자리가 지금 학생소년궁전입니다. 평양 학생소년.
아, 그렇습니까?
저는 그 학생소년궁전에서 우리 아버지 김일성 원순이 노래 불렀던 사람이에요.
음. 아,
그런데 중국에 와서 목사 선교사님들을 한국 분들을 만나가지고 자기가 장대현교회 자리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근데 하나님께서 제가 사역을 2006년도에 신학교를 가게 하셨고 2006년도부터 저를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켰어요.
음,
간증 집회를.
음. 우리 한국에서?
네, 그래서 한 5,000회 넘게 집회했습니다.
어이구,
네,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중국에서 그 광야 훈련을 받을 때부터 북한에 태어날 때부터 모든 이 스토리를 가지고 보니까 성경 속에 제 태어날 때부터 그게 다 있더라고요.
대단하신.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참 2015년도에 북한에 공격을 받았어요.
음,
전현을 죽여라. 전현을 일 못하게 만들어라. 전현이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다. 이래가지고 무서웠어요. 그때부터 집회하기.
음,
그러다가 코로나를 만난 거예요.
음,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는 사역이 조금 이렇게 중지됐어요.
음. 아, 그렇게.
그러면서 GJ 복음통일 방송을 유튜브로 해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게 미션입니다.
아, 이거 잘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GJ 그레이스사랑 장대현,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해라.
G, GJ, 예, GJ. 아,
그래서 저는 목사님을 만나면 목사님의 설교도 우리 장대현 방송에다가 띄웠으면 하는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요.
이게 승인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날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뭐, 말씀이야 많이 전해지면 좋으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또 우리 방송 제작국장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지만
그러니까, 많은 남자들을 거느리네.
전 많이 거느려요.
아, 아,
<laughs> 목사님, 그리고 해마다 성탄이면 <laughs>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 친정 아버지 만난 것 같아요.
예.
하나님께서 김일성의 탄생 공연도 너네가 그렇게 대단하게 했는데 성탄을 해라.
음, 아,
성탄 공연. 그래서 남북이 함께하는 성탄 특집을 2016년도에 1회로 시작했어요.
음,
이게 작년에 우리 9회인가? 10회, 10주년이었습니다. 작년까지 10주년 했고, 올해는 11주년입니다.
10주년.
난 그때는 어떻게 목사님을 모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
뭐, 가능하면, 미리 미리 얘기하면.
<laughs> 그때 이젠 이렇게 만났으니까, 예, 미리 얘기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
그러면, 동포들이 많이 모이나요?
그렇지. 우리 탈북민들하고 남북이 함께하는 연예인들이 같이 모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작년에는 우리 박재천 목사님께서 성탄 시도 또 지어가지고 시집도 발표하고 성탄 시도 발표하고 작년에는 남북 시인들을 또 모아놨어요.
어, 아, 그렇군요.
그래 같이 했어요. 사실 이게 지상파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저 지상파 구티비에서 오자유여라는 프로그램 목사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아직 못 봤어요.
예, 그 프로그램도 제가 기획을 했어요. 구티비 방송에 제가 한 3년을 하나님께서 또 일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방송할 수 있는 이걸 다 마스터 시키시고 GJ 복음통일 방송을 이제부터 네가 해라.
음,
그래서 자체를 했는데 지금 14만 6천 명.
음,
괜찮죠? 목사님 설교를 사실 제일 좋아해요.
음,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저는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때 목사님께서 천천히 설교 말씀을 하실 때 어쩌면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그 음성으로 다가오는지 너무 감동받았어요.
음,
그리고 최근에 지금 이 나라가 이 위기를 겪을 때 거의 내 주변의 사람들 다 목사님이 설교만 듣는 거예요.
음,
윤 대통령님이 가는 길은 활짝 열려있고 <laughs> 또 이짝에 누가 가는 길도 활짝 열려있다. 이 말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너무 좋았고, 아, 하여튼 이 묻고 싶은 말 목사님, 네,
그래. 내가 이제 설교할 때 팩트를, 사실을 간결하게, 단순하게 전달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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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좋아요.
기준이.
저는
복잡하면 대중이 못 알아듣잖아요.
맞습니다. 아까도 설교가 15분? 몇 분입니까? 그렇게 간결하게 짧게 벌써 끝났어요.
그러니까,
들어오니까. 우리 너무 아쉬웠지만은 그래도 아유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좀 목사님께서 점심 식사를 사실 대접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근데 다른 분들이 선수쳐서 목사님을 모셔가는 바람에 우리 기다렸습니다.
예, 이게 약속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건 박재춘 목사님이 잘못하신 거예요. 예, 우리가 이래 가니까 식사 대접은 무조건 이 목사님이 붉은 돼지 들어보셨습니까? 불타는 생고기 체인점을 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불타는 생고기. 그래서 목사님을 식사를 대접하려고 그랬는데, 가시니까 우리 그래도 기다리자. 목사님 북한 사람 많이 만나세요?
예, 여기도 북한 청소년을 위한 집이 있지요.
있어요.
와서 주말마다 와서 훈련도 받고,
아, 목사님, 그러면 이번 성탄은 여기 와서 좀 했으면 좋겠다.
예, 그렇겠지.
성탄 공연 행사를.
예.
그럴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해마다, 그러니까 한 장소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간증 집회 초청받으면 거기 가면 하나님께서 또 이 목사님과 대화 속에, 아, 그럼 올해는 우린 데서 하세요. 여기서 하세요. 저기서 하세요. 이러니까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네. 아, 목사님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참 박재천 목사님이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 되게 하셨는데, 저희가 우리 방송에 이제 보시면 관심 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통일은 문화로 라는 예능 토크가 있어요. 그래서 남한 크리스찬, 북한 탈북 크리스찬들을 함께 예능 토크하면서 통일은 문화로 이어져 가야 된다.
오, 좋은 생각.
우리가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만들다가 목사님 제가 사례비 받고 제 간증지 음반 여기 들어오는 돈을 가지고 그냥 출연료를 다 주고 제작비를 다 주고 나니까 돈이 모자라서 하다가 못 찍습니다. 그냥 이렇게 귀한 분들 만나면 인터뷰하고 토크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방송은 이렇게 만들어 갖고 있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목사님이 만나줘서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 이게 지금 예민한 질문이지만 어떻게 통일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물론 하나님 소관이지만
아마 2030년 안팎으로 통일이 자유통일로 이루어질 것으로, 이 세계사의 흐름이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30년? 네. 자유통일로. 아, 네네.
뭐 김정은 뭐 그 사람들 북한 사정도 있지만은 세계사가 흐르는 방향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게 아마 2030년 안팎으로 통일이 될 거이고, 통일이 된 뒤에 한 10년 정도의 과도기를 거쳐서 통일 한국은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아, 네. 네. 음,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네.
특별히 한국 교회가 선교 사상으로 중요해요.
네. 네.
한국 교회는 아시아에서 처음 성공한 교회고, 아시아에서 처음 성공한 교회라는 것은 미래 아시아에 대해서 책임이 있는 거죠.
네. 네. 아멘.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중국 교회가 시진핑 체제하에 눌려 있지만은 시진핑은 지나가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성경 말씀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아멘. 아멘.
시진핑 체제가 지나가면 지하에 잠복해 있던 중국 교회가 일어나지요.
네. 네. 일어날까요? 네.
그러면 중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힘을 합쳐서 <coughs> 통일을 이루어서 통일 한국과 중국 교회가 힘을 합쳐서 세계 선교의 최전선에 서는 거죠.
네. 네. 음. 아멘. 아멘.
아주 좋은 그림이 나올 걸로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미국 교회, 한국 교회, 중국 교회 이 세 교회가 힘을 합치면 기독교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지.
네. 네. 아멘.
왜냐, 유럽 교회는 완전히 병들었어요.
네. 네. 그렇더라고요.
잠들었어요.
네.
근데 미국 교회는 그래도 반반이니까.
음.
예?
미국 교회? 네.
미국 교회는 그래도 복음적인 전통을 확실히 잡고 있는 데는 한국 교회예요.
네.
그런데 중국 교회와 한국 교회가 손잡아서 한국이 통일된 이후에 우리가 예수 잘 믿어 복받는 나라가 되고 아시아 선교, 세계 선교에 쓰임 받는 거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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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지 않나.
음. 네. 네.
이번에 그 대통령님께 성경책에 사인을 해서 또 특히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책을 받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옆에서들 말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왜냐하면 너무 이러저렇게 좀 복잡한 이런 교회, 복잡한 이런 정말 그런 목사님들이 많은데 딱 김진홍 목사님을 통해서 그 말씀을 받게 하신 그 뜻이 무엇일까 하고 참 그러면서 내가 늘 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아 세상 이 큰 교회들 많은 교회들이 많이 변질돼 가고 막 뭐 여러 가지 이 정말 마귀들이 장난에 막 이렇게 되니까 사실은 속상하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정말 통일되기만을 바라고 우리가 그 광야를 통해서 여기 올 때 만났던 그 하나님을 정말 우리는 눈물나게 정말 하나님의 모습만 그려보는데
성경에도 예수님 말씀이 밭에 알곡만 있는 게 아니라 가라지도 있다.
네, 네, 가라지, 예,
가라지를 왜 안 뽑느냐?
네,
가라지 뽑다가 알곡도 다친다.
네, <laughs> 아멘, 네, 그래서, 네, 네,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지. 추수 때가 오면 이제 그 종말의 때, 종말. 종말의 때가 오면은 가라지는 가라지로, 알곡은 알곡으로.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항상 모든 일에 가라지가 있다는 거는 알고 있어야 되지.
지금 또 목사님을 통해 듣고 싶은 이 궁금한 이야기가 지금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지금 혼란스럽습니까? 근데 지금 오늘 내일이 지금 결정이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리 아니할지라도
근데 이걸 긴 안목으로 흐름을 봐야지요.
네, 네,
사람이 무리를 하면 몸살을 하지요.
네,
근데 우리가 해방 이후 지금 80년째인데 우리 역사가 단기간에 발전하느라고 무리가 쌓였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나라가 몸살한다고 생각하고 몸살은 회복해서 다시 출발하면 더 좋아지니까 아마 2, 3년 안에 정리가 되고 좋은 시대가 올 것으로 저는 전망을 합니다.
네, 네, 아멘, 아멘, 아멘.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좋아지는데 굴곡이 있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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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굴곡에서 밑에 떨어질 때 보다 보면 낙심하지. 이게 또 올라갈 때가 있으니까.
네, 음, 아,
결국은 이 나라가 애국가의 뜻이 하나님이 보호하사 결론은 좋아질 거니까.
네, 우리나라 만세. 아멘, 아멘.
그럼 믿고 삽시다.
네, 믿고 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젠 이렇게 만났으니까, 목사님 만나 뵙고 싶으면 또 이래 11시 예배 때 올게요.
예, 예.
근데 미리 전화하고 올게요.
그럽시다.
그래서 복음통일방송 주은혜 선교사 놓고 올게요.
예.
<laughs> GJ 복음통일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우리 시청자, 아니, 저 구독자가 14만 6천, 15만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 평양 장대현 은혜를 회복해라. 장대현에서 시작된 그 부흥의 그 놀라운 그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회복하라고 주신 방송이니까 저희 구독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해외에서 유튜브를 보니까 우리 탈북자들이 볼 수 있는 방송이니까 구독자, 시청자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할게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1907년에서 2012년 사이에 일어난 평양 대부흥운동의 본산지가 장대현 교회입니다. 장대현 이름을 써서 우리가 미래 한국의 통일시대와 한국교회 재도약, 재부흥의 시대를 꿈꾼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적인 민족적인 큰 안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 현실이 부정적인 것, 아름답지 못한 것, 그걸 자꾸 쳐다보면은 낙심하게 되지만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믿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나갑시다. 여러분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원래도 목사님은 북한을 사랑하시는데 또 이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GJ 복음통일방송 장대현의 은혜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까지, 또 자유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을 향해 달려갈 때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부탁합니다. 네, 자주 아무 때나 달려와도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저희를 꼭 만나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둠 속 헤매던 이 몸 갈 길을 방황할 때 주님의 십자가 그 빛 나를 비추네. 나의 죄 사해 주신 그 사랑.